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저는 지금 홍산마늘 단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 킬로그램 주문이 있습니다. 네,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쪽, 네 쪽씩 분구가 된 게 있습니다. 주화를 심었는데 주화 알맹이가 커서 이렇게 벌써 어른 마늘 흉내를 내느라고 분구가 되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들어갔던 흙, 흙덩이를 제가 골라내고 있고요. 그리고 분구가 된 구가 나뉘어진 마늘을 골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단구는 그냥 통째로 심으면 얘네들이 이 정도 되면 나중에 상 이상 나오겠죠? 일 번 단구 심으면. 그리고 이 번 단구 심으면 중상 또 나옵니다. 그리고 아무리 작은 걸 심어도 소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일찍 좀 심으면 크게 나온답니다. 거름을 많이 하고 일찍 심으면 마늘이 커요. 자, 이렇게 분구된 거 버릴까요? 아닙니다. 이제 다 골라냈나? 분구된 거 버리지 않아요. 덩어리 버리고. 분구된 거는요, 얘네들을 심지 않습니까? 이걸 쪼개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거 어떻게 쪼갭니까? 쪼개기 쉽지 않거든요. 그냥 이들을 심으면은 얘네들이 흙에서 풀어져 가지고 따로 별개의 얼음 마늘이 촥촥촥촥 나뉘어져서 한 구멍에서 여러, 여러 통에 얼음 마늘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대신 크기는 좀 작을 것 같아요. 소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얘네들도 판매를 합니다. 양은 많지 않은데 얘네들도 판매를 해요. 지금 일 번 단구, 이 번 단구 번호 순대로 이렇게 선별하는 거는 저희가 키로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게 크기 골고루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일 킬로그램에 제가 흙만 골라내고 담습니다. 그러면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사면은 집에서 양이 적으니까 그냥 볕 좋은 날 여러분 쫙 펼쳐놓고 크기별로 나눠서 심어주면 크기별로 보관도 하시고 나중에 심을 때도 크기별로 심어놓으면 괜찮겠죠. 마늘도 다 큰 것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특, 대, 중, 소, 솔 이렇게 크기별로 생산이 되어져도 용도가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지 않습니까? 선별되지 않은 골고루 크기가 담겨진 거, 이런 단구를 이만 원에 구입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분구된 거, 이렇게 분구된 거는 제가 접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으로. 얼마 받아야 될까요? 접으로 받으면 크기가 대부분 일정하거든요. 크기가. 한번 고민해보고 제가 밑에 설명란에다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접에 몇 킬로 정도 나가는지 보고 제가 가격 올려놓도록 할게요. 현재 우리 홍산마늘 단구를 쭉 널어놓고 있습니다. 한 망에 보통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삼 킬로그램 정도 이쪽에도 있고 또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쭉 걸려 있어요. 저 뒤에도 두 팔레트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종자철이 되면 이 홍산마늘 단구가 제일 먼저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닿아서 아이고 단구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그때 되면 좋은 거는 일 번 같은 경우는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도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별되지 않은 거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여러분들 구입해 주시고 십 킬로그램 이상은 저희가 택배비를 부담하고 있답니다. 자, 흙도 이렇게 모여지죠. 잘 작업을 해서 오늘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필요하신 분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크기 골고루 해요. 예쁘다. 색깔 예쁘다. 자연의 빛 아니겠습니까? 농부들이 옷을 입을 때 이런 색깔의 옷, 면으로 된 거, 그런 옷이 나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저는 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면이 피부에 닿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면, 면으로 된 이런 색감, 이런 색감의 의류를 담당하는 디자이너들이 이런 색감의 옷을 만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찍혔다. 이거 캐면서 찍힌 거네요. 이런 건 다 골라내야 됩니다. 사실 이것도 다 싹은 나거든요. 근데 이건 보내드릴 수가 없겠죠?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올해도 홍산마늘 심어서 건강 찾으시고, 이게 기능성 마늘입니다. 한지형이에요. 구월 말에서 시월 중순까지도 심으면 좋은 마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에 그리고 당뇨에 좋은 기능성 마늘, 육종 마늘을 개량한 이 홍산마늘, 요즘 대박이거든요. 대세, 대세. 여러분 텃밭에, 여러분 농장에 꼭 심으셔서 여러분도 좋은 마늘 생산해서 수확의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